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찬송은 찬송가 432장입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찬송가 432장을 함께 부릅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배를 위협하면 저 깊은 물 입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 항해하는 이 작은 배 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녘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주께서 사랑하는 말씀동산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저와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어나 이 하루의 시작을 활기차게 주님 말씀 앞에 시작하고자 합니다. 두려움 없이, 놀람 없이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항해를 책임져 주시는 선장이라 믿고, 그저 풍랑 속에서도 평안히 잠을 주무시는 주님과 같이 이 하루를 그리 살게 하옵소서. 먹구름이 잔뜩 낀 인생과 같지만 그러한 속에서도 주님, 우리에게 밝은 한 줄기의 빛을 찾아낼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하시고, 캄캄한 밤일지라도 별빛을 보며 항해하는 그러한 지혜의 선장과 같이 주님께서 비추어 주시는 그 별빛을, 곧 구원의 빛을 보며 살아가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저희들이 열심히 노젓게 하옵소서. 먹고 사느라 열심히 노젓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포구에 이르도록 은혜의 귀한 항구로 열심히 노져가게 하여 주옵소서. 동녘의 빛이 밝아올 때에 주님과 함께 하였음을 알게 하옵소서. 풍랑 속에서도, 캄캄한 그러한 인생의 풍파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빛이 되어 하나님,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은 정말 평안하게, 정말 우리 하나님의 사람답게 사람들이 놀라기를 그대는 어찌 그리 평안하냐라고 하는 이 말을 우리는 자주 듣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굳건히 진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시니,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시니 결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뢰를 저버리지 않고 꿋꿋하게 굳건히 흔들림 없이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연약한 성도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고통의 바다에서 헤매고 있는 우리의 성도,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심지어 그 마음이 포기의 상태에 이르렀는지도 모릅니다. 이대로 끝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주님, 그에게 주님의 나라를 볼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의 치료를 체험하는 귀한 은혜를 주시기를 간구함 또 간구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하늘의 지혜와 명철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에게 건강과 안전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직장에서 오늘도 땀 흘리며 수고해야 할 자녀들에게 그 수고가 인정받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멀리 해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 주여 오고 가는 소식이 참 은혜로운 소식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의 기도와 저희들의 수고가 하나님께 상달되는 복음적인 기도요 복음적인 수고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 앞에 엎드려 귀한 말씀 배우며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에스겔 27장 1절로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27장 전체를 함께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으라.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귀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래하는 자여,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네 땅이 바다 가운데 있으며 너를 지은 자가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스닐의 잣나무로 네 판자를 만들었으며 너를 위하여 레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 돛대를 만들었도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로 네 노를 만들었으며 깃딤섬 황양목의 상아로 꾸며 갑판을 만들었도다. 애굽의 수놓은 가는 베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았으며 엘리사섬의 청색 자색 베로 차이를 만들었도다. 시돈과 아르왓 주민들이 네 사공이 되었으며 두로야 네 가운데에 있는 지혜자들이 네 선장이 되었도다. 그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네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으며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네 가운데에서 무역하였도다. 바사와 룻과 붓이 네 군대 가운데서 병정이 되었으며 네 가운데서 방패와 투구를 달아 네 영광을 나타냈도다. 아르왓 사람과 네 군대는 네 사방성 위에 있었고 용사들은 네 여러 망대에 있었으며 네 사방성 위에 방패를 달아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다시스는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너와 거래하였으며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야완과 두발과 메섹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사람과 놋그릇을 가지고 네 상품을 바꾸어 갔도다. 도갈마 족속은 말과 군마와 노새를 네 물품과 바꾸었으며 드단 사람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여러 섬이 너와 거래하여 상아와 박달나무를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풍부함으로 아람은 너와 거래하였으며 남보석과 자색베와 수놓은 것과 가는 베와 산호와 홍보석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유다와 이스라엘 땅 사람이 네 상인이 되었으며 민닛 밀과 과자와 꿀과 기름과 유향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많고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다메섹이 너와 거래하였으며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원단과 야완은 길쌈하는 실로 네 물품을 거래하였으며 가공한 쇠와 계피와 대나무 제품이 네 상품 중에 있었도다. 드단은 네 상인이 되었으며 말을 탈 때 까는 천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아라비아와 게달의 모든 고관은 네 손 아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숫양과 염소들 그것으로 너와 거래하였도다. 스바와 라마의 상인들도 너의 상인들이 되며 각종 극상품 향재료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하란과 간네와 에덴과 스바와 앗수르와 길맛의 장사꾼들도 너의 상인들이라. 이들이 아름다운 물품 곧 청색 옷과 수놓은 물품과 빛난 옷을 백향목 상자에 담고 노끈으로 묶어 가지고 너와 거래하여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다시스의 배는 떼를 지어 네 화물을 나르니 네가 바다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매우 크도다. 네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하며 동풍이 바다 한가운데서 너를 무찔렀도다. 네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네 사공과 선장과 네 배의 틈을 막는 자와 네 상인과 네 가운데에 있는 모든 용사와 네 가운데 있는 모든 무리가 네가 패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 빠질 것이며 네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리로다. 노를 잡은 모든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었으며 재 가운데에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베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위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로와 같이 바다 가운데서 적막한 자 누구인고? 네 물품을 바다로 실어낼 때에 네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으며 네 재물과 무역품이 많음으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었도다. 네가 바다 깊은 데서 파선한 때에 네 무역품과 네 승객이 다 빠졌으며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거 키홀더인데요. 중국에서 왔습니다. 중국 사람들도 이 하트를 좋아하는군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사랑을 원합니다. 악인이라 할지라도 말이죠. 우리가 모든 인류가 주님의 사랑을 알도록 더욱 힘써야 되겠다 생각해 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에스겔 56번째 시간입니다. 두로에 관한 하나님의 멸망의 예언을 시작을 했고, 오늘 성경 말씀 27장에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두로를 위한 슬픈 노래를 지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이 36절까지 있는데 25절까지는 두로가 누리고 있는 그러한 나라의 무역에 대하여, 부강함에 대하여 쭉 열거하고 있고, 그리고 26절부터 끝절 36절까지는 이렇게 좋은 나라, 아름다운 나라, 부강한 나라, 이 나라가 어떻게 멸망하는지를 하나님께서 노래를 통하여 들려주라고 말합니다.
이 애가를 3절까지 있다고 본다면 1절, 2절은 두로가 멋지다라고 하는 칭찬과 같은 그러한 가사가 되겠지만 3절에 가서는 이것이 무용지물이 되는 정말 슬픔의 결말을 맞는 그러한 가사가 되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 보니까 두로가 가졌던 그런 외교 그리고 그들의 무역이 얼마나 뛰어났는지 진짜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들은 그들의 좋은 지리적 이점, 이것을 통해서 그냥 지형적인 것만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고 나름대로 변방에 있는 나라들 또는 주변에 있는 나라들 그리고 각기 각 방면에 뛰어난 인재들을 모아서 그 나라에 두고 경영을 했음이 나타납니다. 국방에는 이렇게 싸움을 잘하는 용병들, 그런 사람들을 두고 또 어떤 기술적 문제에 있어서는 또 재료죠. 자원의 문제에 있어서는 각각 좋은 곳에서 진짜 오늘 우리가 산업을 볼 때 이렇게 산업을 경영하면 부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것이 아니고 각기 기술자들을 불러서 배를 하나 만드는 것도 그냥 하지 않습니다. 진짜 좋은 나무, 그리고 좋은 돛대, 그리고 이 배를 기술적으로 어떻게 만들고 배에 물이 들어오지 않게 하려면은 어떤 기술자를 불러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일반 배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정말 뛰어난 그러한 산업의 기술. 그리고 여기에 항해하는 사람도 아무에게나 맡기는 게 아닙니다. 항해 기술이 뛰어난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국적을 불문하고 있죠. 자기 나라 사람만 쓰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기술이 있는 사람이라면 인재 등용에 있어서도 매우 현명하고 매우 자본주의적이고 또 더 나아가면 민주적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굉장히 뛰어난 경영 방침입니다. 해상무역을 통해서 해적을 만날 수도 있죠. 그러나 이런 해적을 물리치기 위해서 아주 날래고 아주 싸움을 잘하는 사람들까지. 그리고 무역도 한 나라에만 그치는 게 아닙니다. 정말 그 당시에 나름 좋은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각 나라의 특산품을 정말 이 두로하고 무역을 맺을 수밖에 없도록 굉장히 많은 그러한 나라들이 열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26절부터 나타납니다. 이런 항해 무역, 좋은 배를 만들고 끝내주는 기술을 가지고 끝내주는 호위 무사들을 데리고 무역을 막 하지만 태풍 앞에는 답이 없는 거죠. 풍랑을 만납니다. 그냥 풍랑이 아닙니다. 배가 견딜 수 없는 풍랑을 만나고 배는 가라앉게 됩니다. 침몰하게 됩니다. 일이 어쩌다 침몰되면 무역이 계속되겠지만 이 침몰이 계속된다면 더 이상 무역을 할 수 없는 것이죠. 자, 사람 사이에서 벌어지는 거라면 가서 뭐 협약을 맺거나 달래보거나 안 되면 가서 전쟁이라도 해서 이 무역의 길을 트겠지만 자연 앞에는 안 되는 것이죠. 자연과 어떻게 협약을 하겠습니까? 할 수 있는 건 뭐겠습니까? 그저 돼지 대가리 같은 거 놓고 빌어보는 것이죠. 이번에는 풍랑이 없기를 원합니다. 뭐 심청이 같이 바다에 제물로 삼는 사람을 쓰는 것이 겨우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겠죠. 근데 그것으로도 막을 수 없습니다. 기술로도 안 되고 인위적인 것으로도 안 되고 더 나아가서 그들이 갖는 그런 어리석은 우상의 종교 갖고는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선장이 바다에서 부르짖게 될 것이고 너희는 끝내 사람들이 찾지 않는 어둠의 나라가 될 것이라는 것이 오늘 27장의 주제가 됩니다. 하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지혜를 가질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 조금 넓은 것부터 생각해 봅시다. 우리 국가적으로 우리나라가 자랑할 만한 것이 뭐 있습니까? 우리는 IT 산업, 이 산업이 아주 뛰어납니다. 이 두로가 조선술이 뛰어난 것처럼 우리는 IT술이 뛰어납니다. 자, 이것이 두로와 같은 결말을 맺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수영을 좀 잘한다고 자랑하는 사람 물에 죽고, 산을 좋아하는 사람 산에서 죽는다, 뭐 이런 얘기가 있듯이, 이것이 뭐 수영 잘하는 사람이 물에 죽겠습니까? 그럴 확률은 수영 못하는 사람마다 못하죠. 근데 물에 죽는 이유가 뭡니까? 물을 좋아하니까 물로 가니까 물에 죽는 것이죠. 우리는 잠자는 거 좋아하니까 <laughs> 잠자다 죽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지혜를 얘기하는 걸까요? 너무 자만하지 말란 얘기죠. 이것을 가지고 너무 우리의 배를 내밀지 말라는 것이죠. 어깨를 으쓱하지 마라, 교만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두로는 이렇게 정말 엄청난 무역을 통하여 얻는 이익을 하나님 귀한 뜻을 위하여서, 하나님 뜻은 몰라도 사람을 돕거나 주변 나라를 도우면서 함께 윈윈할 수 있는 길로 나가야지, 어제 본 말씀처럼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야 이제 우리는 더 부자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정말 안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기술이 두로가 갖는 결말을 불러오는 일이 없도록, 슬픔의 노래가 아니라 여전히 기쁨의 노래가 되려면 우리가 이런 좋은 기술, 좋은 산업을 가지고 대한민국은 좋은 일을 참 많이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어야 되겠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의 장점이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가 갖는 부흥의 비결들이 있을 겁니다. 그 비결을 너무 자랑해서는 안 될 것이죠. 그걸 가지고 뭘 하는 겁니까? 여전히 우리 교회의 배를 불리기 위한 수작을 부린다면 이것은 두로와 같은 짓이 됩니다. 그것을 이웃교회, 어려운 교회, 가난한 교회, 힘든 교회를 적극적으로 그냥 돈만 몇 푼 띡 던져놓고 여러 가지 보고해라라고 하는 이런 구차한 방법이 아니라 물심양면으로 함께 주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기 위해서 교회를 돕는 방법을 생각해내는 일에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개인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집만 잘 살면 뭐 하겠습니까? 내 이웃은 지금 박스를 깔고 자는데 나는 좋은 침대에 자고 있다는 거죠. 멀리 있는 사람은 고사하고 바로 내 옆에 우리 같이 살아가는 이웃이 어려운 일을 당하고 또 눈물을 음료수로 마시고 있는데 나 혼자 웃으면서 살 수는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내가 갖는 웃음을 나눠줄 수 있는 나의 풍성한 은혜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함께 즐겁게 나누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두로가 갖는 애가를 희망가로 바꿀 수 있는 이유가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두로와 같이 정말 상세하게 읽어볼수록 부러울 정도로 그 시대에 그렇게 이런 무역이 두로가 가졌다라고, 야, 그런데 이 앞부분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26절부터 이루어지는 그 멸망이 무엇을 뜻하는지, 왜 그렇게 됐는지, 우리는 어떻게 이 멸망을 피할 수 있는지를 깊게 생각해보고 이 말씀을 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누리는 풍요로움과 풍족함이 어디 우리의 수고만으로 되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폭풍을 한번 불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큰 전쟁을 일으키시면 아무것도 남지 않으며 우리의 수고가 수포로 돌아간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선장으로 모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폭풍 가운데서도 인도하여 소망의 나라에 이르는 희망의 나라요 즐거움에 그리고 영원한 복락에 이르는 그 하나님의 항구에 이르도록 해 주실 줄 믿고, 애가가 아니라 우리에게는 희망 노래가 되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